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시면 어, 바로 이제 복도가 나오는데요. 복도에서 이렇게 삼백일 호, 삼백이 호가 있는데 여기 단지에 이제 유일하게 하나 남은 삼백일 호 현장입니다. 네, 여기가 동이 한 열 동 이상 되는데요. 유일하게 한 동만 남았습니다. 아, 한 세대만 남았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전실에 신발장이 다섯 칸, 다섯 칸이 넓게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간단하게 가방이나 뭐 우산 뭐 이런 것도 걸 수 있는 그런, 어, 옷걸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우산걸이나 뭐 이렇게 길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칸 신발장이 넓게, 넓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충분히 신발이 가능하고 높게 돼 있습니다. 설치가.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 철제 중문 삼연동. 네, 입구를 들어오시면 저희 한 팀장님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큐!
안녕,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한정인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용인시 모현면 쪽에 비조정 지역으로 지금 딱 한 세대 남아있는 빌라를 지금 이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단지로 되어 있고 지금 워낙 또 빨리 나간 세대 중, 예, 예.
네. 네, 맞아요. 네. 인기가 많았잖아요.
너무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 딱 작은 거 평수 하나만 남아있고요.
네. 요 세대 딱 하나 남았어요.
네, 하나 남아있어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광역버스를 타시려면 조금 길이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내려가시는 길은 한 십 분 정도 잡으시면 모든 광역버스 죽전으로 나가기가 좀 편하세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죽전까지는 음, 자차로는 한 십 분 거리고 대중교통은 한 이십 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초등학교는 여기서 능원초등학교로 다니시면 되고, 예.
네.
그리고 신현중학교로 가시게 되면 이제 고등학교는 분당학군으로 선택하셔서 가시면 돼요.
네, 그리고 분당학군. 네. 맞습니다.
네.
네. 주변 위치 설명 됐고요. 이제 집 설명을 드려볼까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거실부터 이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거실부터 봐야죠. 네.
네. 그래서 지금 거실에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네. 어, 크네요.
지금 이제, 예, 공기청정기가 이게 이제 되어 있는데 방마다 다 지금 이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시스템이. 네. 네.
네.
이게 들어가는 공기랑 나오는 공기가 연결이 돼 있죠. 구멍이 두 개씩.
네네.
네.
네. 그리고 향은 이제 남동향이라 굉장히 좋아요.
네.
어.
그러니까 저, 저희가 지금 이제 오후 다섯 시 넘어서 왔는데 해가 졌어요.
그쵸. 네. 근데도 밝아요.
낮에는, 어, 낮에는 쭉 들어옵니다.
음, 네.
그래서 남동향이라서 충분히, 예, 채광이 좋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사이즈는 한 사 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네네.
이쪽은 한 삼 미터 오십?
네네. 소파 사 인용은 충분히 놓을 것 같죠?
음, 그 정도. 네.
네.
충분히 사 인용이고, 이쪽에 이제 티비 자리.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그쵸.
어, 아트월 타일이 이쁜데요? 네.
어, 색깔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개별 난방은 또 아니에요.
네네. 개별하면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이제 메인 매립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힘펠 아까 환풍기.
네네네.
네.
요게 조절기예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 콘센트가 양쪽으로 다 돼 있어서, 어, 이쪽도 많네.
네, 맞아요. 벽걸이도 있고, 이쪽으로도 티비, 어, 양쪽으로 놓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원하시는 방향. 근데 이쪽으로 놓으시는 게 전망이 좀 더 나오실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어.
네, 전망은 이쪽으로 좀 트여 있죠? 이게 카메라로 봤을 때 동간이 좀 있어서 살짝 <laughs> 네.
네. 이쪽에 보면 산뷰. 음, 살짝 산뷰가 <laughs> 살짝 아쉽긴 하지만요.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동간이 있어서 답답함은 좀 없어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예.
좋습니다.
주방 쪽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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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아직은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네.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오죠?
네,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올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충분해요.
네.
여기는 밥솥이나 전자레, 전자, 전자레인지 따위 아니에요?
광파오븐. 광파오븐, 광파오븐 들어가요. 음, 전자레인지 기본 들어가요.
아, 강파오븐.
네. 네. 기본 들어가요.
네네.
네.
기본 들어가 있고, 여기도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기본. 네네네.
예. 아직 설치는 안 돼 있지만 여기는 이제 인덕션 쪽에 들어갈 거고요.
네. 인덕션. 네. 네네.
네. 여기 상부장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메탈. 네.
메탈, 골드 메탈.
네, 맞아요. 느- 이쁩니다.
너무, 예.
그리고 밥솥 자리는 여기 있죠?
네, 밥솥자리 여기.
네. 여기 밑으로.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식탁 자리가 충분히 육 인용은 조금 길어서 육 인용 나오면 약간 튀어나오긴 하겠어요.
예. 사 인용 자리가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딱 깔끔하게 떨어지죠?
깔끔하게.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은 보조 주방에 이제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네. 냄새 나는 건 이쪽에서.
네, 그리고 이제 기본 또 여기에 이제 보조 주방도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는 보일러실인데 이렇게 숨겨 놓으셨네요.
맞습니다.
네.
장을 짜서 숨겨주셨어요.
네네네. 이쪽은 이제 세탁기 자리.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충분히 폭이 넓어요.
네네네. 네, 여기 턱이 있어서 이쪽에는 이제 세탁기를 놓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공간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딱 알맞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주방 풀옵션이고.
네, 딱, 네, 이, 삼 인용이 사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집하고 지금 팀장님 옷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베이지 타운, 베이지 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잘 입고 오셨어요.
오늘 잘 입고 왔네요.
네, 조명하고도 어울리고.
<laughs> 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
자, 네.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좀, 네.
샤워 부스.
어떻게 이걸, 네네.
오, 괜찮은데요?
샤워부스를 모양 있게 팔각형이라고 봐야 되나?
요렇게 각을 줘서 진짜 부스 같은 느낌.
네. 네.
딱 들어가면 샤워를 완전히 딱 이렇게 부스 안에서 하는 느낌.
손잡이도 골드 메탈로 딱 하셨, 네.
네. 이게 로즈 골드인데 저, 정말 좋아요. 제가 이 색깔.
음.
제가 핑크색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맞아요. 부장님 핑크색 메뉴.
네, 여기 로즈 골드.
<laughs> 아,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변기 있어서 건식으로 쓸 수 있겠어요.
그쵸.
네.
이게 서로 이제 튀지 않고 좋고, 이쪽에도 보면은 이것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음. 네. 네. 어, 청소호스.
네네.
네.
되게 세심하게 작은 거에 많이 신경 쓰셨네요.
그래서 잘 나갔잖아요.
네네.
인기가 많고.
음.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고무로 다 이렇게 댐퍼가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네, 이런 것들도 잘 돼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들어가실게요.
네, 네, 마스터룸이죠?
네네. 저기 이제 안방 화장실이고요.
네,
어, 이쪽에 지금 창도 다 양쪽으로 다 돼 있어서 환기창이 너무, 네.
양쪽으로. 야, 안방 상당히 큰데요. 근데 원래 안방에는 붙박이장이나 아니면 드레스룸이 있었어요.
다른, 다른 구조에는 있었죠.
네, 근데 여기는 예, 저렴하다 보니까 만약에 붙박이장 놓으면 어디다 놔야 될까요, 팀장님?
근데 여기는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그건 빠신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근데 너무 작고 이쪽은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설치를 해야죠. 이쪽으로 설치하되 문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네, 이쪽은 열, 근데 열두 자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네네.
이쪽으로 통로 좀 남으니까 그렇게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왜냐면 붙박이장은 없다면 만약에 식구가 많지 않다면 옆에 드레스룸 만드셔도 되고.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네.
이쪽은 이제 아까 거실에서 공기청정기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구멍이 여기 하나 있고 저쪽 입구 중에 하나 있죠.
네네. 입구 쪽에 이쪽에 하나 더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항상 방에는 이게 빨아들이는 공기랑 나가는 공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음. 네. 요즘에 코로나랑 그렇고 미세먼지도 그렇고 이게 공기청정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아, 제일 중요하죠, 요새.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
네. 안방 화장실도 작지 않습니다.
또, 예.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되는 공간이 있고,
음. 안방 화장실에는 또 손잡이가 샤워부스 손잡이 색깔이 또, 예, 또 틀리네요.
네. 블랙. 좋습니다. 요 타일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깔이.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돼 있고, 요거, 요거 좋아요, 요거.
어. 음.
요 물이 이렇게 딱 올리면 이렇게 이게 넓어서 되게 부드럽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 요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때 당시.
음,
그렇게 수건장도 넓게.
여기, 네, 여기 안방 화장실에도 마찬가지로 또 저, 네, 네.
네. 청소호스, 고압호스가 있어요. 네. 네. 어, 요것도 라인이 너무 이쁜데요? 요 라인.
음, 그러네요.
곡선으로.
저도 이거는 또 처음 봐요.
수건걸이. 수건걸이 라인도 상당히 디자인이 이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디자인에 좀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인기가 많았죠. <laughs> 네.
이제 작은 방으로 가실게요.
네.
작은 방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어컨, 공기청정기 다 되어 있고요.
네. 아, 다 돼 있습니다.
예.
에어컨까지.
여기도 양쪽으로 해서 환기창이 다 되어 있어요.
아, 채광이 좋네요. 네, 네.
예.
그래서 방, 이거 방도 작지가 않아요. 이 방도 지금 저희가 자를 오늘 안 갖고 와서 이 방도 한 길이는 삼 미터 오십에 폭은 한 삼 미터 삼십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넓고요.
예.
만약에 아까 전에 식구가 많지 않으면 여기 붙박이장 없이 드레스룸으로.
드레스룸 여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진짜 큰 드레스룸이죠.
음, 아예 이쪽에 딱 장을 놓으시고
네. 네.
저 시스템장.
이쪽에, 예, 아니면은 이쪽에도 시스템 장을 이렇게 해서, 네, 딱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쁘게. 네. 서랍장 딱 이렇게 놓고, 이 가운데는 우리 그 뭐 넥타이나 시계 뭐 이런 장 있잖아요.
네네네. 음. 그렇죠. 네네. 액세서리 통을 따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그럼 진짜 이쁜 드레스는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laughs> 그럼 완전히 신혼집으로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이제 또 작은 방, 다른 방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음. 지금 보셨던 거는 중간 방이셨고, 요게 이제 좀 더 제일 작은 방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여기다 드레스를 해야 되겠네요. <laughs> 좀 안방하고 떨어졌어. 왜냐면 큰 방이니까 저기를 그래도 자녀방으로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부장님, 저기는 안방이랑 너무 붙어 있어서 오히려 저기가 드레스룸이고 여기는 이제 좀 안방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자녀방 쓰시는 게 맞.
네. 네. 그렇죠. 드레스 맞죠. 네. 그쵸. 네. 그럼 저기다가 모든 식구의 옷을 다 저쪽으로.
네네네.
그러면 깔끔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는 뭐 자녀방으로 쓰셨을 것 같으면 이쪽에다 이제 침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책상, 옷장 놓으면 충분하겠네요.
네. 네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공기청정기 다 되어 있고요.
네. 아, 완벽합니다.
네, 이쪽하고 이쪽으로 해서 하나 한 개가 더 있어요.
네. 그쵸. 네, 이쪽에도 있죠.
네.
네.
음.
아, 그러면 방마다 다 에어컨이 돼 있어요.
그쵸. 공기청정기, 에어컨 다 되어 있어서 총 네 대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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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옵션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음.
공기청정기, 에어컨 네 대, 아까 비스포크 냉장고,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보조 주방에 가스.
그리고 네, 식기세척기, 가스레인지.
네. 와, 진짜 잘 돼 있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어, 이, 네.
근데 가격도, 네.
이억대 중반에 이거 이런 옵션이 있는 데가 없어요.
와, 가격 이억 중반이면 요새 지금 신현이 <laughs> 사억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여기가 그 비조정 지역이라 대출이 또 칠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
네. 아, 대출까지 진짜 좋네요.
예. 일 가구가 있으셔도 육십 퍼센트까지는 나와요.
아, 그러면 진짜 돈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진짜 노려보실 만한 그런 현장이네요.
네네. 맞아요. 네네네.
네.
이게 최대 장점이고요.
네.
여기가 또 광주랑도 바로 경계예요. 길 하나 차이라 그렇게 분당하고도 멀지도 않아요.
그쵸. 그리고 내려가는 그 버스 타는 데는 그렇지만 자, 자가용을 이용하신 분은 바로 옆으로 사십삼 번 국도로 이어집니다.
자차로 이용하시면 바로 사십삼, 예, 사십삼 번 국도로 연결을 돼서 이제 뭐 한 칠 분이면은 바로 죽전, 예.
네. 죽전이나 또 길 뚫렸잖아요. 그래서 바로 오포터널 지나서 분당으로도 갈 수 있고.
그렇죠.
아, 너무 좋은 위치예요.
분당도 여기서 뭐 한 십 분? 십오 분?
그렇죠.
십 분, 십 분, 십오 분?
곧 타면 바로잖아요, 요새.
네네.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위치 너무 좋아졌어요. 네.
네.
여기는 강추드릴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빨리 오셔야 돼요. 여기 <laughs> 딱 한 세대밖에 없어서 빨리 오셔야 돼요.
<laughs> 한 세대밖에 없. 아, 이게 진짜 저희 홈믈리에에서 한번 진짜 마지막 막차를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전화 주세요.
네.
<laughs> 네.
네. 설명 감사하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홈믈리에 영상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진짜 여기 현장 저희 홈믈리에하고 많이 보시긴 하셨는데 계약까지 이어지신 손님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좋은 현장을, 어, 가성비 있는 현장을 저희 홈믈리에에서 마지막 한번 계약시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